제7경주 우승급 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성정환 선수가 선두, 이어서 1번 김종현 선수, 뒤쪽은 6번 고요환 선수, 이어서 3번의 이용희 선수, 뒤쪽은 2번 김용태 선수, 뒤쪽으로 7번 김일규, 이어서 5번 정윤혁 선수 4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득점은 95점에 3번 이용희 선수, 그리고 94점에 4번 성정환 선수, 그리고 93점에 5번 정윤혁 선수가 앞서 있는 제7경주입니다. 7번 김일규 선수, 추입과 마크에 능한 7번 김일규 선수가 4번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2번 김용태 선수가 4번 뒤쪽, 5번 앞쪽으로 이동했고요. 6번 고요환 선수가 현재 바깥쪽에 있습니다. 선행 작전으로 외출로 입상한 바 있는 6번 고요환 선수고요. 6번 고요환 선수가 4번 성정환 선수의 앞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7번 김일규 선수 뒤쪽으로 6번, 4번 이어서 2번 이어서 5번과 3번이 나란히 자리하고 있고요. 5번, 3번, 5번, 3번 두 선수 동서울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제7경주. 자, 선두는 7번 김일규, 이어서 6번 고요환 선수 안쪽으로 2번 김용태 선수 바깥쪽은 4번 성정환 선수 뒤쪽으로 5번 정윤혁 선수 바깥쪽으로 1번 김종현 선수. 자, 6번, 4번, 1번이 주도권 경쟁을 펼치면서 이제 마지막 한 바퀴 6번 고요환 선수 바깥쪽에서 스퍼트하는 1번 김종현 선수 뒤쪽에서 탄력받는 선수는 5번 정윤혁 선수입니다. 5번 정윤혁 선수가 먼저 넘어섰습니다. 5번 정윤혁 선수 뒤쪽으로 3번의 이용희 선수, 5번, 3번 동서울팀 먼저 골이 냈습니다. 5번의 정윤혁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한 제7경주 우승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